거기 내려서 좀 바람 쐬고. 어, 그랬어. 아이고. 가은이 얘기하는 게 나오네.
어, 엄마. 어, 그래, 재밌게 놀자.
이거 가은이가 너무 재밌어?
어, 재밌게 놀자. 어, 그랬구나.
이야, 가은이가 너무 이쁘게 얘기하네.
많이 좋아, 택시 타니까? 어, 뉴욕에서 택시 타니까 재밌지?
응.
어, 그래. 하늘도 쳐다보고, 가은이 하늘도 쳐다봐.
하늘도 쳐다보고.
밖에도 쳐다보고.
이야, 아, 멋있다. 뭐가 이렇게 많어. 맞아. 어, 그랬어? 우리 애기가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그거 지금까지 리코드하고?
우리 이제 첼시 마켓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가은이 어디 간다고?
그래.
우리?
첼시 마켓.
첼시 마켓. 첼시 마켓 가면 볼 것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고
어? 응?
재밌는 데래.
응.
어, 가은이도 기대돼요?
잘했어. 많이 많이 기대돼요?
어, 오케이, 오늘도 재밌게 놀자. 바이바이, 가은이 바이바이 해봐.
예.
바이바이.
어, 바이바이 잘했다.
할머니, 할아버지, 바이바이.
바이바이 잘했다.
사랑해요. 가은이 사랑해요. 아.
아, 그래, 잘했어.
<laughs> 바이바이.
아, 바이바이다.